공교롭게 다섯 살 연상녀인 엄현경 씨도 예비신랑 차서원 씨의 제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곰신인데요. 이천십구 년 드라마 청일전자 미쓰리에서 처음 인연을 맺은 뒤 드라마 두 번째 남편을 통해 연인으로 발전한 두 사람.
남자친구에게만 보여줄 수 있는 애교 말고는 평소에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
주로 남자친구한테는 어떤 애교를 보여주시나요?
그냥 말투부터 좀 달라지는 게 그냥 그런 게 애교라고 생각하는데 <laughs>
알콩달콩 사랑을 속삭이던 중 차서원 씨가 육군 현역으로 입대하면서 잠시만 안녕을 고했죠. 그런데 얼마 후 깜짝 결혼 발표와 함께 임신 소식까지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.
제 앞으로의 미래 그런 것들은 다 너의 선택이니까 너가 책임져야 하는 거야 라는 말들을 많이 해주셨는데, 그래서 전 요즘에 제가 선택한 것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서 어, 최선을 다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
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최선을 다해 사랑하며 살아가겠다는 바람을 전한 차서원 씨.
저 너무 좋아요. 저는 어렸을 때 꿈이 현모양처였기 때문에.
평소 현모양처를 꿈꾸던 엄현경 씨와 내년 오월 전역 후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니 부부이자 부모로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이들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. 잠시 떨어져 있어도 굳건한 애정전선을 자랑할 곰신 스타들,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또 만나길 바랄게요.